네, 반갑습니다.
네.
엘리스, 어, 여기서 공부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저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.
와, 지금 산본에서 세 시간 걸려서 오고 계신데 그 이유는 뭔가요?
음. 아, 매치 선생님이 너무 재밌게 아주 여러 가지 다양한 문장으로 잘 가르쳐 주셔서 오고 있어요.
그럼 어떻게, 아, 지금 이렇게 동작을 막 하면서 또 앞에 나와서 연극까지 하면서 공부하고 계신데 어떻게 좀 기억에 도움이 되시나요?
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음. 네. 확실히 도움이 되죠. 바디 나가면은 어디 뭐 해외나 어디 가면 바디랭귀지가 중요하잖아요.
음.
음. 근데 막 영어를 외국인들하고 더 잘하고 싶으려면 바디랭귀지도 같이 섞여서 열심히 해야겠죠.
특히 앨리스는 여행도 많이 다니시잖아요.
예, 예,
해외여행도 많이 가시고 국내 여행도 많이 가시고 그 외국인들 만나면 좀 이렇게 두렵지 않으세요?
예, 예. 두려운 건 전혀 없어요. 내가 좀 영어를 못해서 그렇지.
와. 네.
어,
근데 삼 년 동안 이 수업 들으시면서 그래도 외국 사람 만나면 어, 한마디라도 더 하실 수 있으신가요?
하긴 하는데 아직도 이 문법적인 면이 안 돼요.
아, 그 부분이 좀, 어.
그래서 좀 아쉬워요. 음.
그런데, 어, 그러면 삼 년 동안 공부하기 전과 공부 후, 어, 가장 큰 변화는 좀 어떤 게 있을까요? 어떤 게 좀 많이 달라졌을까요?
글쎄요. 확, 확실히 알고 있는 내용을 그래도 설명을 좀 하기가 쉽죠. 예전보다는. 어, 나름대로 무슨 말이든지 할 수 있으니까.
아.
예,
저는 또 이게 앨리스가 대부분 사람들이 뭐 일 년도 못 가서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앨리스님 삼 년간 이렇게 되게 꾸준하시고 성실하시고 이게 지금 영어 공부의 또 성공의 핵심 요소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.
응, 예, 응.
그리고 또 이게 좀 영어 공부가 치매 예방이나 기억력에 도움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?
네. 아직은 뭐 그 나이까지는 안 돼서, 어, 좀 마음이 뿌듯함을 느껴요. 영어를 하면. 음.
아, 진짜 대단하시다. 와.
이게 숙제를 하면 선생님이 이제 열 번씩 숙제를 내주시면 요즘 너무 바빠서 쓸 시간도 없어요, 사실은.
네네. 네.
근데도 이제 영어 시간은 꼭 챙겨서 오늘 하루를 완전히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, 제가. 음.
네네. 아, 진짜 산본에서 세 시간 걸-, 걸려서 여기까지 오시는데 그 근처에 동사무소나 문화센터도 많을 텐데 여기까지 오시는 이유는?
그러면 이렇게, 예, 없어요. 선생님 같은 분 못 만나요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
그래서, 네,
예. 어, 혹시 처음 오기 전에 이 내가 나이도 있고 한데 이런 의심은 없으셨나요?
네, 네.
막상 여기 와보니까 좀 어떠세요?
글쎄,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.
예, 예,
무조건 영어를 해야 되겠다, 배워야 되겠다.
예.
근데 선생님하고 코드가 맞은 거죠.
아, 코드가 맞고 또 여기 같이 그 동급생하고도 동급생도 나이도 또 비슷하시죠?
응, 네. 그렇죠.
놀랍게도.
어, 예.
예, 예, 예. 그런 것도 딱 맞고.
아무래도 동사무소니까.
예.
어학원은 지금도 이십 대 학생들이 많죠.
어, 그래요?
어, 옛날에 종로 삼가 그쪽에 와이비엠도 막 가봤는데 수준이 안 맞는 데를 내가 공부했던 것 같아요.
예. 예. 네. 아, 여기저기 또 많이 또 다녀보시고.
어, 잘못 배웠어요, 거기 가서.
맞아요, 맞아요.
어, 그러니까 너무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예. 앞으로 배우고 싶은 영어 목표가 또 어떤 게 있으실까요? 여행, 외국인 대화, 자녀, 손주와 영어로 대화 등 뭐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말씀하신 거가 다 그러네요.
아,
아, 이제 앞으로 손주가 태어날지 모르니까 같이 대화를 하면 좋겠고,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해외 가서, 그러니까 여행 갔을 때 내가 말을 갖다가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.
예, 예, 예. 네네네. 아, 근데 제가 보면은 진짜 그 우리 앨리스는 아이디어도 뛰어나시고 창의적이시고 또 순발력도 뛰어나시고 앞에 나와서 영국식으로 이렇게 해보라고 하면은 진짜 하나도 그, 어, 막 빠짐없이 딱딱딱 막 그냥 즉석에서 막 나오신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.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오늘 같은 경우도 뭐, 어?
아이고, 아직도 멀었어요. 음, 어, 음, 음,
아메리카노 이거 하면서 그 커피 one, 이 one 이런 말들 쉽지 않은데 사실.
음, 그냥 나와요.
그냥 막 그냥 일상생활이 그냥 영어 그 자체네요, 그냥.
네. 음, 네. 근데 여기 카페 와갖고 더 이렇게 호흡이 잘 되는 것 같아요.
아, 여기 카페라서 우리가 이제 더 이상은 동사무소나 이제 문화센터에서 안 하죠.
네, 사장님께 감사드려요.
이제 여기 어, 카페 아주 예쁜 곳을 얻어서 지금 강의를 진행하고 있죠.
음, 음, 네.
그 동료들과 이렇게 또 우리 또 제니하고 또 엘리는 진짜 오래됐잖아요.
음.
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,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꾸준히 하시는 그 원동력.
그냥 와야 된다.
예.
여 오늘 하루가 빠지잖아요.
예, 예.
뭔가 빠진, 이게, 이, 이가 빠진 것 같아요.
아, 대단하다.
뭔가가 빠져 있어요.
예, 우리 하여튼 우리 앨리스 제가 항상 함께 할 거고요.
그래서,
아, 진짜 항상 이렇게 꾸준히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진짜 앨리스는 어, 진짜 이렇게 영어 강의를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했지만 가장 훌륭한 학생이 아닌가, 모범 학생이 아니신가.
음. 아우, 감사합니다.
진짜 그리고 공부도 진짜 열심히 하시고 질문도 정말 많이 하시고 여행 가면 또 사진도 다 보내주시지. 그 그냥 저도 이제 랜선 여행이 되는 거예요. 앨리스 때문에 이제 그 보면서 되게 즐거워요.
<laughs> 선생님이 또 환영을 해주시니까, 어,
예, 예, 너무 감사하고 항상 곁에 계셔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thanks a lot.
옛날에, 네.
Have a nice day and God bless you.
아, 이제 go, gorgeous day.
Gorgeous day.
<laughs>
Ah, you look great. Wonderful. Okay.
그래도 항상 부족한 걸 많이 느껴요. 그래서 좀 하고 싶어요.
너무 멋져요. 아, 진짜 너무 멋져요.
음,
우리 지금 앨리스가 그 지금 앨리스 나이에는 나는 지금 최고가 아닌가.
음.
이 영어 실력이나 여행에 또 여행 전문가예요 또.
아, 아니에요.
예. 내일 또 가실 거죠, 어디?
내일이요?
예, 어디 가실까요?
아, 내일은 모임 있지.
내일 저녁 약속.
Thanks a lot.
네, thank you.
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
Thank you. 응.
Thank you for your interview and have a wonderful day. God bless you. Okay, bye now.
아유, God bless you. Bye now.
God bless you. Okay, bye bye.
Thank you very much. Thanks so much.